야, 머리 염색 예쁘겠다. 이거 한번 뿌리 한번 봐도 돼?
응. 머리 안 감았어. 나 머리 안 감았는데.
야, 요기요 주문 왔다. 요기요 주문도 돼? 편의점에서? 오늘의 대결! 21세기 지금 대한민국은 딜리버리 시대! 스마트 편의점에서 스마트한 라이프를 즐겨보자!
요기요 주문과 무인 택배기 김팽구 씨를 이용해보자. 스태프가 좋아할 만한 제품들을 선정하여 요기요 배달 보내기.
무인 택배기 김팽구 씨를 이용해 상대방에게 택배 보내기!
스태프의 만족도 점수와 무인 택배기 조작 시간 측정으로 점수 결정.
승자에게 원하는 제품을 택배 받을 수 있는 영광을, 패자에겐 승자의 제품을 보내줄 수 있는 영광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저희가 요기요 주문을 할 텐데요. 어느 분께 드려야 되는 건지 사진을 보여드리고 그분이 좋아할 만한 그것들을 요기요 배달앱에서 주문을 해주시면 됩니다.
약간 정장을 입고 있지만 내가 봤을 때 20대 중반 정도야. 우리 또래야, 우리 또래. 오케이, 느낌 왔어.
자, 그러면 다콩님 먼저 선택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아, 오케이.
가격은 10,000원.
가격대가 있나요? 10,000원.
10,000원이요?
오케이. 그러니까 10,000원으로 그분을 행복하게 만들 수 있는 무언가를 선택해야 해.
일단 여기 인기 메뉴에 뚱바, 뚱뚱한 바나나 우유 무조건 넣어줘야 돼요.
그쵸, 그쵸. 오.
뚱바 골랐으니까 과자도 하나 해줘야지.
너무 늦어지는 관계로 시간초 30초를 드릴게요.
네. 알겠어요. 그러면 저는 꼬부침 좋아하니까 꼬부침 하라고. 그럼 이제 저는 편견이 없는 사람으로서
따라따라따따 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
제가 좋아하는 걸로 막 고르겠습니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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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자, 됐습니다.
제발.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 규태님이 사달했습니다.
말 서운하게.
자, 준비하시고 시작!
네. 이분 제가 봤을 때 신입사원이에요. 신입사원이라서 당이 필요합니다. 무조건 당이 필요해요. 그리고 직장인들은 양치를 못할 때가 많아요. 일단 저 껌 하나 하겠습니다. 껌 하나. 바로 초콜릿, ABC 초콜릿 하나 가겠습니다. ABC 초콜릿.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다, 시간이 없다.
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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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깍.
그리고 식사 못하셨을 것 같아요. 도시락 하나 가겠습니다. 도시락. 도시락 바싹 불고기. 왜냐면 또 남자들 불고기 호불호 안 갈리죠? 불고기 가겠습니다. 그리고 양치 못했지. 그리고 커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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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피까지, 커피까지, 커피까지,
시간 아직 있어요?
30초 남았습니다.
커피까지. 아, 뭐 여유롭네요, 그러면. 아, 요 정도 하면은
오.
준비되었습니다.
아!
자, 그러면 그거를 이제 배달 주문을 넣어놓겠습니다.
네.
기사님이 오실 때까지 저희는 그 상품을 준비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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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이동해요.
야!
네. 온라인 주문해.
아, 여기 와 있다.
와. 주문 수락.
됐다.
아, 야, 신기하다. 그럼 이거를 저희가 담으면 되는 건가요?
네네네, 담아서 준비해 주시면
아, 이렇게 4개 상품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도시락의 정석 바싹 불고기랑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저 이거 먹어봤거든요. 진짜 맛있어요.
F 요거랑, 뭐야 이거, 야, 찾는 재미가 있네. 이거 보물찾기 같다.
와, 이거 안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까? 콘스프 맛.
전 다 했습니다.
모두 골랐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화이팅!
오, 야, 신기해, 신기해.
각각 10,000원, 제한 금액은 10,000원입니다.
10,000원.
서로에게 보내주고 싶은 물품들을 택배로 보내시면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야, 좋은 거 해라.
진짜 우리 진짜
약속, 약속, 약속. 그래, 오늘 협동 한번 해보자. 너 애기 입맛이지? 나도 초딩 입맛이거든? 서로 입맛대로 하자. 그래. 저는 이번에는 진짜 10,000원. 다콩이에게 좋은 것만 주겠습니다.
치즈볶이. 그러면 1,100원.
다콩이가 오늘 머리를 <laughs> 진짜 안 감았더라고요. 그래서 샴푸 선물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걸로 머리 꼭 감아.
4,400원이 남았거든요? 스타킹 종류 어떠세요? 3,000원이다, 3,000원.
4,000원, 이거 900원씩, 1,000원, 1,800원, 5,800원.
1,300원. 고려홍삼. 또 건강 생각해야 되잖아요. 이 시국이라서 면역력 으쌰으쌰 해야 되잖아요. 넣어드리겠습니다. 건강까지 생각해서.
그러면 나부터 택배 박스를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콩이는요, 꼬북칩을 참 좋아하고요. 야, 그걸 감동이지.
맞아. <laughs> 맞아.
애기 입맛이기 때문에.
아, 너무 좋아.
괜찮아? 아, 또 딸기맛, 바닐라 맛.
진짜 좋아. 진짜 좋아.
또 나쁘지 않게 또 멘토스.
아,
웃어, 웃어.
<laughs> 알겠습니다.
아니야. 누룽지. 누룽지까지. 사실 마지막 물품은 제일 너한테 필요한 거야. 아, 오늘 정말 느꼈어. 너에게 정말 필요해.
말해봐. 나 상처받을 것 같아.
샴푸. <laughs> 이렇게 해서 딱 10,000원 채웠어, 나는.
그 다음 이제 저는 내가 좋아하는 걸로 먹을 거를 담아.
해봐, 해봐, 해봐.
컵반. 컵반 중에 스팸 마요 덮밥.
이거 좋아해. 아, 야, 이거는 국룰이지.
그 다음에 이거 근데 살짝 호불호 있는데 띠드볶이.
매운 것만 해. 띠드볶이, 아, 띠드볶이 뭐예요?
<laughs> 알겠어.
띠드볶이 뭐예요, 또?
아, 괜히 골랐다. 그만해 이제.
아, 그래.
아, 그래. 치즈볶이.
형 이제 돌아올게.
치즈볶이. 이 다음 거는 내가 좋아하는 건 아니야. 하지만 너를 위해서 내가 골랐어.
아, 또 나에게 필요한 거.
약간 시국이 좀 그래가지고 면역력이 으쌰으쌰 해야 되잖아 우리.
어허, 어허.
그래서 바로 홍삼.
나 정말 거짓말 안 치고 이거 매일 먹었는데 마침 또 부족했어.
아, 진짜?
나 진짜 이거 고맙다.
아싸, 홍삼.
아.
자, 그 다음 진짜 마지막 스타킹.
나 부러졌다. 아, 오. 내가 쓸 수 있을라나?
그러니까 너 취향은 어떤데? 남자분들 스타킹 신지 않나? 겨울에도 이렇게?
아니면 이거 친구들 파티 가서 쓸데없는 선물 주는 거 그런 거 있잖아.
아!
그때 남자애한테 줘야겠다, 또 나도.
그러면 카카오톡으로 택배를 보내는 걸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거는 시간초가 있고요.
오.
빨리 하시는 분이 점수가 더 높습니다.
오.
자, 그러면 규태님 시작!
페이 들어가가지고요. 서비스 들어가서 그냥 저는 편안하게 편안하게 배송을 들어갈 거예요.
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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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깍.
배송을 들어가서 편하게 가서 편의점 예약을 눌러주실 겁니다. 처음에 김다콩 씨 깔끔하게, 아주 깔끔하죠. 잠깐 쉬었다 갈까요? 잠깐 다콩이 얼굴도 한번 보고. <laughs> 아, 왜 이러세요?
머리 공격!
아, 냄새나요. 10,000원. 결제 완료 눌러줄게. 다콩아 눌러볼래?
내가 눌러볼게.
아, 이러세요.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예약 완료.
자, 1분 38초입니다.
아주 그냥 이게 현대문명의 힘 아니겠습니까?
아, 내가 이런 거에 약하구나.
이게 디지털 미디어 학도.
다콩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네, 다 됐습니다.
네, 2분 18초.
아유.
이런 새 문물 적응을 못하겠어.
뉴 달콩이 뉴.
택배 보내기는 규태님의 승으로 가져갑니다.
나! 완벽해.
네, 그러면 규태님부터 통장을 붙이고 와주시면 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다녀올게요. 놓고 카카오 배송 사전 예약 택배 접수 캔. 여기 있다. 김다콩 박규태 이렇게 해가지고 운송장 인쇄.
어서 오십시오. 세븐입니다.
오, <gasps> 와, 너무 신기하다.
어서 오십시오. 세븐입니다.
이걸 해서 이제 보내는 분 바코드해서 붙이면 김팽구 씨가 보내는 택배 완성! 우후! 왔습니다, 왔습니다.
잘했어?
이거 쉬워.
아, 어렵지 않아?
너 같은 문맹도 충분히 할 수 있어.
아, 나 너무 긴장돼. 아까 너무 절어가지고.
갔다 와, 갔다 와.
잘해볼게.
아니, 잘 갔다 와.
아, 택배를 보내러 여기 카카오 배송을 누르고 예약번호를 입력을 해볼게요.
어서 오십시오. 세븐입니다. 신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운송장이 이렇게 나왔어요. 인쇄를 하겠습니다. 징징징징징징징징. 간편하네요. 저도 쉽게 했어요. 쉽게.
어서 오십시오.
짠.
세븐입니다.
<laughs> 왔어.
와, 이거 진짜 쉽네.
왔어. 야, 굉장히 쉽다니까.
이지. 진짜 쉽네.
그냥 내가 택배 박스에 물품 넣고 내가 신청해서 편의점만 가서 이렇게 그냥 바코드만 쓱 읽히고 싹 붙이면 되니까 너무 편리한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아까 요기요 배달을 보냈잖아요.
네.
응.
평점을 보내주셨습니다.
아, 요거 살짝 자신 있는데.
아.
다콩님부터 평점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아하.
네.
평소에 자주 먹는 좋아하는 상품들이라 집에서 요리하거나 나가서 먹기 귀찮을 때 이 조합으로 배달시켜서 먹으면 한 끼 든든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규태님, 구성은 좋았지만 배달해서 먹을 것 같지는 않는 조합이라 아쉽게 느껴졌음.
네.
그리고 평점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규태님 점수는 10점 만점에 7점!
응. 애매한 점수다. 진짜 애매한 점수다.
다콩님 점수
어.
10점 만점에
나이스!
9점!
와.
와,
9점!
와.
와, 이럴 줄 알았어. 너 배달을 많이 안 시켜 먹지? 전 맨날 배달 시켜 먹거든.
확실히 찐은 다르네.
그리고 아까 규태님이 1분 때였고 다콩님이 2분
네.
2분이요.
때였죠.
네.
3점 감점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야!
왜 그러죠?
시간을 너무 잘. 시간은 금이야.
자, 그래서 승자가 패자에게 선물을 받는 겁니다.
네. 아, 선물을.
아.
너 사비로 사는 거야?
자.
<laughs> 나는 일단 배달이 된다는 점. 문명이 많이 발전했구나. 이런 걸 느꼈습니다.
저는 집에서 핸드폰으로 띡띡띡 하고 바코드로 딱 하면은 전 이건 여기 자주 올 것 같아요. 자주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
너무 좋았어요.
되게 편리했어.
편리해요.
네, 자, 그러면 벌칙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laughs> 댓글 부탁드려요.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그러면 나는 요거 유산균 하나만 사주시오 형님!
아, 뭘 또 형님이야. 이거는 졌으니까는 사줄 수 있지 당연히. 뭐 이 정도는 너한테 쓸 수 있어.
갑자기 쿨한 척 하는데?
건강 많이 챙겨.
네.
새치 많이 생겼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내가 이거 귀찮으니까 김팽구 씨한테 부탁할게. 내가 택배로 보내줄게.